안녕하십니까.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오늘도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올릴 주제는 주식시장에서 멀어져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 이런 내용으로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게 주식시장에서 멀어져야 비로소 보인다. 이 말이 조금 선뜻 이렇게 다가오지 않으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는데, 주식시장에 너무 가까이 있다 보면은 못 보는 게 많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럴 때면은 숲에 들어갔다 그러면은 가지나 나무를 보고 있으면은 전체 이 숲의 그 외관, 그 숲 산등성이라든지 그거를 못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즘 이 주식시장이 조금 상황이 우호적이지 않은 환경이 자꾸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금리가 인상이 되고 또 뭐 우크라이나 전쟁 거기도 아직 뭐 끝나지도 않고 또 인플레 이런 그 우려도 있고 이러니까 주식시장이 이 시장으로 주식시장으로 돈이 안 들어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국내 시장도 그렇고 미국 시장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시장이 불안하니까 주식시장은 가장 싫어하는 게 불확실성입니다. 불확실성이 있을 때는 판다, 이런 얘기입니다. 미국 시장도 그러니까 계속 파니까 폭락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거. 근데 요럴 때 어찌 보면은 잘못 대응을 하면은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또 섣불리 뭐 주가가 내려간다 이런 생각이 들면은 선물이나 옵션이나 파생 상품에다가 곱버스니 뭐 이런 데다 돈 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큰일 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확신에 차면 깡통 찬다, 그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지 않습니까? 주식 투자는 이게 현물만 가지고 투자해야 됩니다. 제가 보았을 때 선물이나 옵션, 파생 상품, 뭐 코인은 조금 별개로 치더라도 그런데 투자한 사람들은 끝이 안 좋았습니다. 그게 말하자면 투기나 마찬가지다 소리입니다. 내기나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늘 주식시장은 오늘은 그 주식시장에서 멀어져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 이런 얘기로 올려보는 겁니다. 제가 그 IMF 때 그때 막 깡통 차고 그랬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뭐 주가가 맨날 그때 1250 하던 주가가 1250 하던 게 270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건 4분의 1 토막, 5분의 1 토막 난 거지 않습니까? 실제로는 근데 이게 4분의 1 토막 그래도 이거는 피부에 와닿는 거는 이거하고는 다릅니다.
11월 정도에서는 10월 말 정도에서 IMF 때 그때 1998년도에 매일 하한가였습니다. 뭐 이거 거의 전 종목이 하한가다 보면 됩니다. 사는 사람이 실종입니다. 실종. 그렇게 무서운 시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계좌를 팔 수가 없습니다. 뭐 팔라고 그러면 다음날 또 하한가고, 무서워서 그냥, 그래서 저도 안 쳐다보고 그냥 그 시장에 그냥 될 대로 되라고 내버려 둬버렸습니다. 그때는 우량주고 뭐 이런 게 없었으면, 지금 현대건설이고 이런 거 다 우량주라고 쳐주지 않습니까? 기아차, 기아 이런 것도 그때는 다 부도났습니다. 이게 기아도 상장 폐지, 뭐 대니 많이 감자되고, 뭐 현대전자 지금은 하이닉스죠. SK로 인수되기 전에는 하이닉스, 현대전자 이런 것도 다 부도입니다. 부도. 다 감자돼 가지고 내 주식이 30주 있었으면은 5주인가 3주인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 지리멸렬이라는 말은 표현이 딱 맞습니다. 다 그냥 멘탈이 붕괴돼 버렸습니다. 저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그냥 계좌가 녹아내리든 뭐 거래 정지돼 가지고 깡통 되든, 아유, 주식 얘기는 신물이 나고 보기도 싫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냥 내버려 둬버리고 그냥 잊고 살기로 했습니다. 주식시장과 그러니까 멀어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냥 제 할 일 했습니다. 그때 지금까지 하지 못했던 거. 여름에는 그냥 바다 낚시 가가지고 한 일주일 있다가 오고 그냥 밤낮으로 바다 낚시했습니다. 또 그것도 실적 나면은 그냥 뭐 무전여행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돈 없이 그냥 여기저기 막 떠돌아다니고 그랬습니다. 그거 뭡니까 그 집시가 따로 없습니다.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집시죠. 그러다가 뭐 농사 일구는 것도 좀 거들어주기도 하고, 또 집에 와가지고는 또 뭐 할 게 없습니다. 회사하고 뭐 회사도 다 부도나고 그랬으니까 사람을 써주지도 않고, 학교 앞에 학용품도 팔러 다니고, 그것도 안 되고 그러니까 또 집에서 부업도 하고, 마늘 까는 거, 뭐 안경 뭐 큰 뭐야 무슨 뭐 이런 거 닦는 거, 인형 눈 붙이는 거 이런 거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것도 막 또 실증이 나고 뭐 그러면은 막 봉사활동도 댕겨보고, 안 해본 것이 별거 없이 다 해봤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때 그거 뭐 IMF가 그거 만들어준 기회입니다. 그렇지 않았으면은 주식시장에 파묻혀 가지고 맨날 주식 사고 팔고 거기에 정신 팔렸을 텐데, 그 IMF가 저한테 터닝 포인트가 됐다 소리입니다. 주식시장은 그렇게 해서는 한 번은 된통 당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봉사활동도 댕기고 이럴 때는 지금도 그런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봉사활동 댕긴다 그러면 할 일 없는 사람이나 댕기고 뭐 시간이 남아도니까 봉사활동한다 그러고 뭐 생색내기로 그냥 다니는 사람들 그런 얘기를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봉사활동이라는 게 그때는 저도 남을 도와주러 간다고 도와주러 댕겼는데 지내고 보니까 세월이 지내고 보니까 남을 도와준 것도 있을는지는 모르지만은 결국 저 자신을 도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남을 돕는 것이 나를 돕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때 주식시장 그런 거 그때 또 붙어가 주식 했으면은 오늘날 제가 이렇게 뭐 4월달만 되면 배당을 기다리고 자본가 길을 걷고 이런 거 이런 날 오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제가 한 1년 반 정도 그냥 주식시장 해가지고 멀어져 있으니까 어느 날 갔더니까 계좌에 빨갛게 불이 들어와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망할 회사는 망해버렸고 살아난 회사는 또 살아나 있고 그렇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상가격보다 되게 오른 게 많았으니까 안전마진이 확보됐다 소리니까 확보됐다 이 얘기입니다. 그 뒤부터는 뭐 사고 팔 게 아니구나 그걸 터득을 했습니다. 어찌 보면 IMF 이런 외환위기 환란 그런 어찌 보면 엄청난 그런 그 재앙이 주식 투자한 저한테는 어찌 보면은 어떤 터닝 포인트 전환점을 만들어줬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이 주식시장에서 좀 큰 손들 슈퍼개미고 이런 사람들 돈을 많이 벌었다는 사람들은 그때 IMF 때 그때 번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때는 그저 주웠습니다. 현대차 이런 게 몇천 원 했다니까요. 기아 이런 거는 뭐 몇백 원 했고요. 그 감자되고 뭐 어쩌고도 하이닉스 이런 것도 그렇고 1,000원짜리가 막 흔했다니요. 굴러다니는 게 1,000원짜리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막 몇십만 원 넘어버리니까 다 부자 된 거죠. 이거 주식 요 근자에 부자 됐다 그런 사람들은 또 따로 있겠지만은 그때는 IMF 때 번 사람들이 주식 투자로 시장에서 아웃되지 않은 사람들은 되게 한몫 챙겼습니다. 팔고 떠나버린 사람들은 꽝이었고요. 다시는 주식 안 한다 뭐 이러면서 주식 투자 다시 하나 봐 그러면서 다시 하면 내가 성을 간다 그런 사람들은 꽝이었습니다.
그렇지 않고 미련이 있어가지고 계좌 정리를 안 하고 내방쳐 두버렸던 사람, let it be 철학으로 놔두버렸던 사람들은 좀 건졌습니다. IMF 끝나고서 그냥 주가가 폭등을 했습니다. 그 한 2년 정도 그 사이에 폭등을 했다 이런 얘기죠. 어찌 보면은 위기가 기회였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주식시장 폭락하고 이런 게 그래서 오늘도 제가 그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려 보는 겁니다. 어쩌면 이게 기회가 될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주식시장에서 멀어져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바짝 붙어 있으면 안 보입니다. 탁구대에 바짝 붙어 있으면은 탁구 못 치는 사람이듯이 조금 떨어져야, 지금 손실을 혹시 보고 있는 사람이나 깡통이 나고 있는 사람들 시장에서 조금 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냉각기를 가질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식 투자 이거 조금 시장에서 떨어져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 이런 내용으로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